팔각 귀신의 탄생 비밀을 숨긴 무당 풍산의 진짜 정체. 여리와 강철의 운명이 얽히며 궁궐 안에 비밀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다. 이번 화에서 가장 혼란스러웠던 장면은 단연 윤갑이 돌아온 순간이었다. 처음엔 그의 모습이 너무 생생해 정말로 살아 돌아온 사람인 줄 알았다. 하지만 그는 혼령이었다. 윤갑의 혼령. 그 혼령을 불러낸 것은 다름 아닌 여리의 간절한 기도였다. 팔척귀라는 사악한 존재보다 더 강한 힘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맑은 영혼을 가진 여리일지도 모른다. 그녀의 순수한 기도가 윤갑의 혼령을 이승으로 끌어올린 이 장면은 여리가 단순한 무녀가 아닌 특별한 존재임을 보여준다. 1000년 동안 인간을 증오하던 이무기조차 고작 13년 만에 여리의 매력에 넘어가지 않았던가. 여리의 진정한 힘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빛을 발할 것이다. 그리고 강철 겉으로는 투덜대고 귀찮은 척하지만 여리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내어주는 남자. 그는 나쁜 남자라기보다는 차가운 겉모습 아래 따뜻한 마음을 숨긴 친대의 악귀에 더 가깝다. 결국 여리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강철은 팔척귀와의 대적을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받아들인다. 이제 그 싸움은 불가피하다. 이제 왕실의 핏줄 이야기를 풀어보자. 현재의 왕과 원자 광은 선왕의 서자, 즉 정통 왕족의 피를 이어받은 자들이다. 반면 대비마마는 선왕의 계비로 그녀의 친아들 영인대군을 왕위에 올리려 한다. 대비의 입장에서 원자 광은 진정한 왕가의 혈통을 가진 장애물이다. 그를 제거해야만 영인대군이 왕좌에 오를 수 있다. 그래서 대비는 맹인 무당 풍산을 곁에 두었다. 그들은 팔척귀, 즉 천지장군이라 불리는 악귀를 원자 광의 몸 깊숙이 심었다. 사마에서 풍산이 말하지 않았던가. 이미 뿌리를 깊게 내렸다. 풍산은 원자 광을 팔척귀의 몸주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조차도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있었다. 팔척귀에 대적할 만한 강렬한 힘, 맑은 영혼을 가진 존재. 그는 그 기운이 여리에게서 비롯된 것이라곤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이다. 여리는 혼자 기도했을 뿐이다. 그런데 그 기도가 윤갑의 혼령을 잠시나마 이승으로 끌어올렸다. 풍산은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한다. 여리 역시 누군가 그녀를 방해하고 있다는 기묘한 느낌을 받는다. 그리고 그 단서를 남긴 것은 바로 풍산의 대사였다. 아구지, 그 천한 놈과는 다르구나. 신기가 참 탐스럽다. 그 말 속에는 여리의 특별한 힘을 알아챈 풍산의 경외와 두려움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아직 모른다. 여리의 맑은 영혼이 이 궁궐의 모든 음모를 뒤흔들 열쇠라는 것을.
바로 풍산일 가능성이 높다. 풍산은 팔척귀를 천지장군이라 부르며 그 힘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해왔다. 하지만 팔척귀의 눈에는 풍산이 한낱 천한 놈에 불과했다. 팔척귀는 자신을 이용하려는 탁한 영혼과 여리의 맑은 영혼을 비교하며 조롱했던 것이다. 지금까지 여리는 무녀로서 피해 다니는 삶을 살아왔다. 하지만 윤갑을 위해 그녀는 처음으로 두려움을 마주했다. 팔척귀를 불러내기 위해 주문을 외우는 장면은 숨이 멎을 듯 리얼했다. 그 비결은 실제 무속인들의 자문을 받아 소품 하나하나, 의상, 주문까지 세심히 준비한 덕분이라고 한다. 이 순간 여리는 단순히 귀신을 보는 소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귀신을 직접 불러내고 마주하고 감당하려는 진정한 무녀로 거듭났다. 자신을 믿기로 결심한 여리의 행동은 그녀의 운명을 바꾸는 전환점이었다. 수살귀와의 만남도 잊을 수 없다. 여리가 수살귀의 원한을 풀어주는 장면은 깊은 여운을 남겼다. 보잘것없지만 나의 소중한 삶이었다. 이 대사는 수살귀가 단순한 악귀가 아니라 이름 없는 삶조차 소중히 여겼던 존재임을 보여준다. 그 한 줄의 대사만으로도 시청자는 수살귀를 귀신이 아닌 사람처럼 느꼈다. 그 감정선은 가슴을 울리며 뭉클함을 안겼다. 여리가 화영 속에서 본 장면도 충격적이었다. 입에 무언가를 문 채 죽어있는 영인대군의 모습. 그 억울한 죽음, 말할 수 없도록 막힌 입은 그녀의 원한을 낳은 뿌리였을 것이다. 그래서 여리가 수살귀에게 건넨 말은 단순한 의무감이나 영적 중재가 아니었다. 계속 인간사에 얽히면 너도 악귀가 될 거야. 그 말에는 위협도 호통도 없었다. 마치 언니가 동생을 걱정하듯 절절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귀신 소환이 아니었다. 한편 왕과 강철의 대립도 이번 화의 강렬한 순간 중 하나였다. 왕은 노비제를 폐지하겠다고 선언한다. 그러나 강철은 그 말을 듣고 비웃는다. 임금을 비웃은 것이 아니다. 고작 100년도 채 살지 못하는 인간들의 헛된 꿈을 조롱한 것이다. 왕 앞에서도 반말을 서슴지 않고 예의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강철. 그의 태도는 천년을 살아온 존재의 냉소적인 시선에서 비롯된다. 강철의 눈빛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했다. 너희 인간들의 세상 따위 내게는 한낱 덧없는 바람일 뿐이다. 강철의 예의 없는 태도, 그 무례함 속에는 천년을 넘게 살아온 자의 냉소가 담겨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은 묘하게 유쾌하게 들렸다. 천년을 살면서 인간들의 세상이 바뀌는 걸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 강철의 이 말은 단순한 비아냥이 아니었다. 왕도 그 말이 틀리지 않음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왕은 담담히 답한다. 내 대의가 누군가에겐 살인을 저지를 만큼 위협적일 테지. 이 대사에서 왕의 그릇이 드러난다. 그는 이상만 좇는 어리석은 군주가 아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편견 없이 사람을 대하는 진정한 임금의 면모를 보여준다. 하지만 강철은 왜 윤갑을 죽인 무관을 보고도 침묵했을까? 그 자리에서 통쾌하게 이자가 범인이다 라고 외쳐주길 바랐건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것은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었다. 강철은 지금 말해봤자 의미가 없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크다. 혹은 여리를 더 위험한 정치적 소용돌이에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거나 천년을 살아온 자의 철학 인간사에 관여하지 않겠다는 원칙 때문일지도 모른다. 아니면 그는 복수의 타이밍을 노리고 있거나 왕가를 뒤흔들 비장의 카드를 손에 쥐고 있을 수도 있다. 중요한 건 강철이 더 이상 예전처럼 방관자의 태도를 유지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는 윤갑과 여리의 일에 깊숙이 얽히고 있다. 도대체 뭐가 이렇게 강한 거야? 여리의 부탁이라면 팔척귀와도 맞서 싸워야 하는 강철. 그는 원자 광의 몸에 깃든 팔척귀가 아닌 왕의 몸에 빙의한 팔척귀와 대적해야 하는 운명에 놓였다. 강철은 다리를 휘청이며 가섭 스님을 만나러 향한다. 다시 그놈과 싸우라고? 그는 투덜대지만 여리를 위해 가섭 스님과 동행할 결심을 굳힌다. 가섭 스님은 팔척귀와 맞서기 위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인물이다. 불교의 깊은 수행으로 무장한 그는 여리를 돕기 위해 사화에 뛰어든다. 강철은 스님을 보며 중얼거린다. 이 인간, 기가 어찌 이리 대단한 거지? 인간이 아닌 게 틀림없다. 한편 팔척귀를 숭배하며 권력을 쌓아온 풍산과 팔척귀를 물리치려는 강철, 여리 그리고 가섭 스님의 대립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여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외친다. 내 몸을 너에게 줄게. 제발 윤갑나리를 구해줘. 그토록 바라던 여리의 몸주신 제안. 13년을 기다렸던 강철에게는 자존심 상하는 순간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여리의 윤갑을 향한 진심이 느껴졌기에 강철은 또다시 투덜거리며도 그녀를 돕기로 한다. 그러나 강철은 날카롭게 묻는다. 넌 윤갑이 아니다. 도대체 넌 누구냐? 왕도 자신의 몸에 팔척귀가 빙의한 경험을 했다. 그는 이제 윤갑이 더 이상 윤갑이 아님을 또 다른 악귀의 존재를 감지한다. 내 모습이 어땠느냐? 왕의 물음에 신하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한다. 평소답지 않으셨습니다. 왕은 과연 윤갑과 여리를 대적할 것인가? 아니면 대적하는 척하며 그들과 손을 잡고 팔척귀를 몰아낼 것인가? 만약 그 사이 여리가 또다시 운명을 저버린다면 왕은 두 사람을 도성 밖으로 쫓아낼지도 모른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